자, 이렇게 어, 밭전자 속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모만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을 알고 보니까 삼각형도 두 개가 있더라. 이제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예, 그거 이제 충족시키는 조건은 뭐냐면 요 길이가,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그렸으니까 그런 거지. 그냥 이렇게 점선으로 찍은 대각선, 그래야만이 네 개가 되는 거죠. 이것까지 합하면 여덟 개가 돼버리는데, 그렇게 하면 여덟 개가 되면은 이게 지금 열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요 선이. 근데 이 선도 열아홉 줄, 요 선도 열아홉 줄 해서 이것도 열아홉 줄, 열아홉 줄 해가지고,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줄이 밭전자 하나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 여덟 개의 줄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요거 하나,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이 속에, 에, 아니, 마른 먹골로 된 요거, 요걸 한다면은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안 돼요. 여섯 개밖에 안 되고 이건 여덟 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전혀 다른, 요, 요건 두 번 가른 거고 요건 세 번 갈라서 나왔다 그랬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형태, 요게 바둑판에 선은 없지만은 분명히 이 속에 내장이 돼 있더라. 이제 그걸 알 적에 비로소 아, 세 번 갈라서 여덟 쪽이 나오는구나. 이제 그게 이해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 적에 설계를 잘해야 돼요, 여러분. 천부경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요, 맨 첫 번째 나오는 문구 일시무실의 일시입니다, 여러분. 일시. 이게 뭘 가르쳤느냐 하면은 하나의 시작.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나의 시작을 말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출발하냐, 그 얘기예요. 인생을. 인생을 내가 출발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출발하느냐, 그걸, 그 요령을 이제 말씀드린 겁니다, 이게 지금. 근데 이 일이 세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천일, 지일, 인일 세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세 개 중에 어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고 하는 게 무실이에요. 이제 일시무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인생을 성공으로 가느냐 실패로 가느냐, 그 갈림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갈림길을 그대로 그 도형으로 그린 게 이거예요, 지금요. 근데 여기에는 원의 모습이 안 보인다 그랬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게 이 열십자 중심이 이게 영이, 영입니다, 사실은.
모든 것은 영에서부터 비롯하잖아요. 일, 이, 삼, 사 모든 숫자가 여기서 다 벌어진 거거든. 그러면은 이 열십자도 이 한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이렇게 전부 다. 이게 중심이면서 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의 중심은, 아, 일의 출처. 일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느냐. 자, 천일. 이게 일시는 뭐냐면 천일, 지일, 인일, 이 세 개의 일을 갖다가 한두로 합해서 출발하는 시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천일, 지일, 인일 이 세 개의 출발점을 내가 모르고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이걸. 이걸 찾아야 되잖아요. 이 세 개의 출발점을 갖다가. 그럼 그걸 도대체 어디서 찾느냐고 얘기해요. 막연하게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걸 어디서 찾느냐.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숫자는 영에서 나왔다 그랬어요. 영에서. 그럼 영을 갖다가 바둑판에, 아니, 저 바둑판에서 찾아보니까 삼백육십일 개나 있다 그랬잖아요. 삼백육십일 개. 근데 그 중에서도 여든한 개가 핵심이고 여든한 개 중심점이 천원점이잖아요. 그, 그, 그 속에 들어있는 그 의미가 다 다른 거예요. 삼백육십일 점은 뭐냐면은 전부 다 그거는 열십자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음과 양이 합한 거예요. 이렇게. 음과 양. 근데 천원점은 뭐냐면은 자, 이렇게 하나, 두 개가 합한 열십자의 중심이 그 영이라 했어요. 영. 근데 요거 바둑판에 이렇게 요거 하면은 요게 천원점이 있잖아요. 천원점은 뭐냐면은 아무튼 천원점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세 개의 일이 모인 곳이 천원점이다. 그, 그건 확실하게 그 기억을 해둬야 돼요, 여러분. 그럼 요게 하나, 둘, 그러니까 천일, 지일 두 개가 겹친 거고, 그러면 인일은 뭐냐면은 요거하고 요걸 합한 거예요. 그럼 다른 거는 하나, 천도 하나, 땅도 하나인데 사람은 왜 인일이라 하면서 왜 두 개가 되느냐? 그럼 우리가 사과를 갈라보면 알잖아요. 한 번 가르면은 두 조각이고 두 번 가르면은 네 조각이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 가르면 사 곱하기 이에서 팔이 나오잖아요. 이진법으로 나간다는 거 아셔야 돼요. 이진법으로. 그럼 맨 처음에 한 번 갈랐잖아요. 그 다음에 한 번 가르면 이진법이니까 이, 일은 이에서 아, 이진법으로 맨 처음에 한 번 가르면 이, 일은 이죠. 한 번 가르면 그래서 두 조각이고, 그 다음에 두 번 가르면은 이 곱하기 이에서 네 조각이고, 세 번 가르면 이 곱하기 사 해서 이렇게 이, 사, 팔로 벌어지는 게 이진법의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래요. 이렇게 맨 처음에 한 번 가르고 두 번 가르고 그 다음에 두 번에서 세 번이 아니라 네 번이 나와 이렇게요. 그거는 갈라보면 금방 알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요걸 갖다가 바둑판에서, 아, 저 선, 에, 천부경에서 뭐냐면 세 번 갈랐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갈았잖아요. 세 번 갈았는데 나타나는 거는 네 개로 나타난다 그 얘기예요. 그걸 삼사성환이라 했잖아요. 삼과 사가 고리를 이룬다. 그게 바로 이걸 말한 거예요, 지금요. 내 모습도 똑같아요. 내 속에는 세 개가 있어요. 지금 나를 이루고 있는 본성이. 그걸 성명정이라 이제. 성품성자, 목숨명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 정신할 때 맑을 정자, 그 세 가지가 내 속에 들어있어요, 지금요. <clears throat> 그거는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그 삼진이라 이제 세 가지의 참이다 해서 삼진. 진짜 이 참이, 참이, 참이라고 하는 게 형상이 없어요, 여러분. 성명적인 형상이 없는데, 그게 사로 내려와야 돼. 반드시 형상으로 드러나야 돼요. 그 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 얼굴에는 이목구비가 있고, 몸통에는 사, 사지가 붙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말씀드려야 되는데, 반드시 형상은 사라는 숫자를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사라는 숫자. 그것이 한 번 더 변하면 이, 사, 팔이었고 팔등신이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아무튼 그런 법칙을 바둑판에서 보여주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의 모습은 안 보이더라, 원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아니죠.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십자 중심 자체가 본래 영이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바둑판을 갖다가 예전에 이제 말씀드릴 적에 바둑판의 어원이 밭둑에서 나왔다 그랬잖아요. 여기 밭둑. 그럼 그 마음의 밭을 갖다가 이렇게 세우는 건 좀 생각할 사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사고력, 사색할 때 요 사자를 쓰는데, 마음의 밭을 갖다가 세우는 거, 요게 생각하는 겁니다. 마음으로 밭을 만들고 밭을 가꾸는 거. 요걸 그래서 심전이라 그래, 이제. 심전, 이렇게 하잖아요. 심전. 근데 요 심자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쓰는데, 요걸 이제 여러분 옥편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다가 점을 이렇게 따로 찍은 거. 요자, 요자하고 이게 점주자인데, 요자하고 요자하고 둘이 합친 걸로 나와 있어요. 여기. 그럼 이게 뭐냐 하면은, 요게 우리 김씨 시할 때 성씨, 성씨 점이라 그래요. 이게 점자입니다. 요거는 점 찍을 주자, 있을 주래요. 있을 주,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 성씨 점에다가 점을 하나 찍은 게 마음 심자가 되는, 마음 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김씨, 이씨 하는 그 시를 갖다가 정하는데 그 속에다가 점을 하나 꽉 찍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점이 세 개가 되잖아요, 지금요. 이게 하나가 없으면 두 개밖에 없어요. 음과 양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건 천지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사람을 하나 딱 찍어 놓으면은 그때 비로소 마음 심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격암 선생은 이거 갖다 일조 삼이라 했죠. 이제 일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낚시 조자거든요. 낚싯바늘 조자. 그 다음에 석삼자에다가 먹을 식자에다 귀자 이렇게 쓰면은 이게 미끼 이자예요. 미끼 이자. 그러니까 낚싯바늘 하나에다가 그 고기를 낚는 미끼를 갖다 세 개를 달아놓은 거예요, 이게. 그게 마음심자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맞습니다. 그럼 이 세 개가 뭐냐면 천지인입니다, 지금. 천지인. 천이 잘못되면 뭐냐면은 허영심이 들어가요, 이제. 천은 무형이잖아요. 무형의 진리 같은 거, 학문 같은 거, 벼슬 같은 거. 거기에 확 이제 눈이 가버려, 이제. 그럼 그거 하나만 달랑 물, 물려고 그래, 이제. 그게 하나의 미끼가 돼버려. 그 다음에 지는 뭐냐면 물질이죠, 이제. 돈 같은 거. 그 다음에 이는 사랑이 돼요, 이거는. 사람한테 미쳐가지고, 그렇게 한 곳에 이렇게 그 하나만 물게 되면은 세 개를 다 물어야 되는데 하나만 물게 되면은 인생 파탄하는 거죠. 일조 삼이. 그래서 교감요록 같은 것도 우리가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게 이런 이치를 다 기록을 해놨어요. 반드시 세 개를 한꺼번에 물어야 돼, 이게. 한꺼번에. 그래서 <clears throat> 천일, 지일, 인일 세 개의 출처를 반드시 먼저 알아야 된다. 일의 출처. 근데 일의 출처를 지금 여기서 얘기하다 보니까 뭐냐, 영이더라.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영은 본래 어디에 있었던 거냐 그 얘기예요. 영은. 이 모습을 보세요. 이거는 무언가 이렇게 둘러싼 거예요. 이렇게 지금.
둘러싼 겁니다, 이게 지금. 둘러싼 거는 이것도 있고 이것도 둘러싼 거예요, 이것도. 삼각형도 둘러싼 거고 다 이게 둘러싼 거예요, 지금요. 둘러쌌는데 그 모습이 다 다르잖아요, 이렇게. 그 다른 그 어떤 그 근본은 뭐냐면은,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여기 중심점인데 이게 전부 다 중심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심에서 다 벌어진 건데, 요거는 뭐냐면 여러 가지 지름이 많지, 오직 아무리 많은 지름이 있더라도 그 길이가 전부 다 똑같아. 그래서 이걸 천일일이라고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처해도 변하지 않는 거, 이게 천일일인데 이게 절대성을 말한다 그랬잖아요. 절대성은 뭐냐면은 말씀을 가리킨다 그랬잖아요. 법칙. 말씀은 법칙이고 그것은 어느 경우에는 그 말이 이렇게 되고 어느 경우에는 또 말이 달라지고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어떠한 환경이나 어떤 경우에 처할지라도 그 말은 변하지 말아야 돼요. 그걸 가리킨 게 원입니다, 지금. 이걸 숫자로 말하면 이래요, 이게. 그래서 서도경전 보면은 이를 갖다가, 이를 갖다가 무극이라 했어요. 그 도형으로는 원이라고, 원이라고 했고, 이게 서도경전에 나와요. 일은 도형, 저기, 원형, 원이라, 둥그런 자, 그래서 무기, 무극이다. 그렇게 써놨어요, 지금. 이게 지금 요 모습이 전부 다 길이가 같고, 요 모습도 똑같은 거예요. 길이가 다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일자로, 일자가 직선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동그란 원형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머리를 갖다가 둥글게 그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은 하나님 만든 겁니다, 이거 지금. 왜 그렇게 만들었냐면은 머리의 생각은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 하면 큰일 나, 큰일 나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뜻을 한번 세웠으면 그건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뭐라 하냐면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하고 선악과가 있는데 선악과는 먹지 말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 또는 지혜라고 그러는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선악과는 먹지 말라 그랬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절대, 절대성인데 이랬다 저랬다 그러면은 그건 사망이 된다는 거예요. 죽어요, 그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학문을 하건 어떤 사업을 하건 뭐 정치의 뜻을 두건 어떤 일을 하건 간에 근본 목적은 절대로 변하면 안 돼요. 한번 딱 정하면은 그건 목에 칼이 들어도 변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사람을 만들었다는 이야기지, 솔직히 아담 이전에 사람들 많이 살았습니다. 성경의 근거를 대라면 얼마나 돼요?
그 아담이 첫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전에 우리 조상들은 아담 이전에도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아담 이전에 그 마구 할머니도 있었고 또 황궁씨도 있었고 굉장히 많이 사람이 살았어요. 아담 해봤자 그 육천 년 정도, 육천 년도 제대로 안 됐어요, 지금요. 어, 우리 단군만 해도 지금 사천, 사천, 사천 년이 넘었잖아요, 지금은. 그 앞에 환웅, 환인, 황궁씨, 유인씨, 쭉 따지면은 게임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담 이전에 그 사람들은 사람이 아닌가요? 아담이라는 존재가 실제 어떤 특정한 개인을 가리킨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대로 지어진 첫사람을 가리킨 거예요. 그건 과거의 사람이 아니고 항상 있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즉 절대성을 가지고 살아가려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 누가 됐든 간에 아담이에요, 그 사람은. 그러나 이거 갖고는 되질 않아요. 요거는 절대성이라고 하는 건 똑같아요, 모든 형상이. 그러니까 하늘은 똑같아. 허공이, 허공이잖아요. 여길 봐도 허공이고 저길 봐도 허공이고 일체 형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딜 봐도 똑같으니까 둥그런 모습이라 이게 지금. 그 우리에게 우리가 그 먹어야 되는 목적이나 의미 그런 것은 똑같아야 돼요. 다른 목적이나 다른 뜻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면은 둥근 모습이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결혼의 첫째 조건이 뭐냐면은 둥근 모습, 천일리를 갖다 품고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왜 이렇게 이혼이 많아지고 말이죠. 이혼하지 않아도 얼마나 그 아웅다웅하면서 그 싸우면서 사람, 그 가정이 이렇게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천일리를 갖다 찾아 세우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바로. 근데 이거는 하늘이고 무형을 가리킨 거고, 유형이 뭉쳐있는 땅으로 내려오면은 사방으로 갈라져, 이게 지금. 이때 각도가 구십 도예요. 여기는 각이 없어요. 사방이 구십 도예요, 이게. 그래서 사구 삼십육 이루어지는데, 이때는 이게 한 쌍이고 이게 한 쌍이고, 그 지름이 무수하게 많지만 반드시 좌우, 저 상대적인 한 쌍이 마주 보게끔 만들어진 거예요. 그걸 그림으로 하면 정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건 뭐냐면 물질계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아무리 뜻이 절대적인 것이라고 해도 그것이 물질로 드러날 때는 뭐냐면은 상대적인 짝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야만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가 않아요. 여기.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 선악이라 그랬고, 이제. 그래서 선악은 땅에서, 땅에서 먹는 거지 하늘에서는 선악과가 없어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선악과가 정말로 먹으면 안 되는 그런 그 독약 중에 독약이라고 한다면은 왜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동산 중앙에다가, 그것도 중앙입니다, 여러분. 생명나무하고 선악나무를 같이 심었어요, 여러분. 아니, 중심에다 중-, 심을 정도라면 얼마나 위대한 거예요, 이거. 중요한 거니까 중심에다 심은 거지. 가치가 없는 거 뭐하러 서, 저, 생명나무하고 같이 심어요? 그래서 아무리 절대성을 지닌다고 해도 물질계에 내려오면은 이게 기계가, 길이가 큰 건지 짧은 건지 또는 어두운 건지 밝은 건지 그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선악이 아니라 음과 양이죠. 자, 어둠이 있고 빛이 있고 그래요. 빛만 계속 있다면, 어둠이 없고 빛만 있다면 어떻게 살아요? 다 병들어서 죽어요. 또 빛이 없고 어둠만 있다면은 계속 밤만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일을 어떻게 해요? 필요한 거예요, 전부 다. 음과 양. 짝이 있어야, 물, 물질계는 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그, 이건 선이고 이건 악이라고 해서 자기가 멋대로 기준을 갖다 정해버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거예요, 여러분. 자, 이 분필이 나한테는 지금 쓰니까 굉장히 선이죠. 필요한 거예요, 이게. 근데 이거 필요 없는 사람한테 이거 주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물질이라는 거 원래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걸 이거는 선이고 이건 악이다, 한쪽으로 그렇게 그 잣대를 들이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선과 악은 본래 없는 겁니다. 본래 하나예요, 하나. 하나인데 자기가 쓰기에 따라서 선도 되고 악도 되고 이제 그런다는 거지. 솔직히 선과 악을 모르면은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 바보 멍청이 아닌가요? 그게 어떻게 사람 노릇, 노릇을 해요, 그래. 이제 삼각형은 이걸 이렇게 나눈 거예요. 이걸. 방을 나눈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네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밭전자 속에는 삼각형이 여덟 개가 들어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밭은 네 개지만은, 입구자는 네 개지만은 삼각형이 여덟 개가 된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육 합하면 십이가 되고 곱하면 삼십이 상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바둑판의 원형은 십자가의 중심이더라. 이제 그걸 기억하고 곧 이어서 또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야 돼, 드리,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